이 밖에도 보청교의 독립운동은 다양하고 광범위한 영역에서 이루어졌는데 또 하나 대표적인 것이 독립자금 모금운동이었다. 독립자금은 그 특성상 극도의 보안 속에 전달해야 했기 때문에 증거 사료가 부족한 것이 사실이다. 이는 보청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타의 독립자금 모금운동에 참여했던 민족 종교가 안고 있는 공통의 문제이기도 했다. 보청교에서 독립자금 모금에 앞장섰던 대표적인 인물은 김홍규다. 그가 어떻게 해서 항일운동과 관련이 있는지 어떤 활동을 했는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다. 1921년 9월 16일 보청교의 재무 담당이었던 김홍규의 집에서 간부회의가 열리고 있었다. 평소 보청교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던 경관들이 김홍규의 집을 습격해 간부들을 체포했다. 김홍규를 비롯해 고편상, 고태규, 유건익 등이 체포되는 동시에 가택 수색까지 당했고 마루 밑에서는 10만 원가량이 든 항아리가 발견되었는데 이 돈은 상해 임시정부로 전달될 군자금이었다. 안타깝게 일경의 탄로가 나면서 돈은 모두 압수당하고 말았지만 이 사건은 보청교와 상해 임시정부의 밀접한 관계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다. 광복 직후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김구 주석이 정읍을 방문해 정읍에 많은 빚을 졌다는 발언이 시사하는 바가 클 것이다. 민족 종교 중 가장 활발히 무장 독립운동을 벌이고 있던 대종교 역시 그만큼 가장 많은 자금이 필요한 곳이기도 했다. 때문에 대종교의 군자금 모금 역시 국내외를 막론하고 활발히 진행되었다. 대종교인 중에서 독립자금 모금에 대한 가장 큰 일익을 담당한 사람은 민족기업인이자 독립운동가 백산 안희제다. 1914년 부산에서 백산상회를 열어 무역업에 성공한 그는 국내외 독립운동 단체에 연락처를 제공하고 독립자금을 지원하였다. 1919년 3.1운동 직후에는 백산상회를 백산무역주식회사로 확대 개편해 상해 임시정부의 독립운동을 위한 자금 조달 기관으로 활동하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자금난에 빠진 중앙일보를 인수해 일본 총독부를 맹렬히 비난하는 등 민족 언론인으로서도 위대한 족적을 남겼다. 백산은 1931년 만주로 건너가 대종교에 입교한다. 대종교 입교 후 백산의 가장 뚜렷한 족적은 바로 발해농장 건설이다.
1933년이에요. 발해농장이라는 그 말하자면 조선인 공동체를 만든 거죠. 그 동경성 내에다가. 그리고 거기서 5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농사짓고 열심히 일해서 조금씩 조금씩 갚아나가면 자기 땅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자립심을 심어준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발해농장은 이렇게 중국 동경성에 있었던 우리 민족 공동체라고 볼 수 있는 곳이고 또 무엇보다 자립적 공동체라고 볼 수 있죠. 또 하나 이제 발해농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안희제 선생이 농장을 통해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면 그 다음에 주목한 것은 역시 교육이죠. 그래서 이제 학교를 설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역시 우리 민족은 어딜 가든지 그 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너무너무 강조하는 민족이다 보니까 어느 지역에 가든지 학교에 대한 문제가 꼭 거론이 돼요. 그래서 발해농장 내에도 학교를 설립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한국어 교육도 하고 그리고 한국 역사, 민족 정신 이런 교육을 거기서 시작 가르쳤다. 그러니까 발해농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 중국 내에 있었던 우리 농민들의 공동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런 의미로서 이제 백산 안희제 선생이 설립했던 곳이 바로 발해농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33년 백산은 민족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간직한 발해의 옛 수도 동경성의 발해농장을 세워 교포들의 생활 안정과 청소년 교육에 힘썼다. 이곳은 백산 안희제 선생이 발해농장에 관한 사무를 보던 사무실로 쓰였던 곳이다. 기둥과 처마만 남아있는데 그것조차 개인 집에 딸린 형국이라 불세출의 독립운동가의 자그마한 흔적은 언제 어떻게 사라질지 모르는 처지에 놓여 있다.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발해농장이 있다. 백산은 중국인 지주들에게 착취당하고 있던 한국인 소작농 300여 호를 유치해 토지를 분배해주고 5년 분할 상환을 조건으로 자작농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또한 농장 안에 발해학교를 설립하고 농민들과 그 자녀들에게 민족교육을 실시해 독립사상을 고취시켰다. 더불어 만주지방의 독립군 자금은 안희제를 거치지 않은 것이 없다고 전해질 정도로 독립자금 후원에 몰두하였다.
대종교의 지도자 중 한 명이었던 그는 1942년 11월 일제가 만주와 국내에서 대종교 지도자 21명을 일거에 체포한 임오교변에 휘말려 이곳 에카 감옥에 투옥되고 만다. 백산은 대종교의 독립운동에 대한 혐의로 잔혹한 고문을 받다가 9개월 만에 병보석으로 풀려나지만 이듬해 목단강 병원에서 순국하고 만다. 그는 현재 대종교의 임오 시편으로 봉안되어 세세토록 기려지고 있다.
백산 안희제 선생은 백산 무역상사라는 걸 만들어서 자금을 해외로다가 그 독립운동 자금을 빼돌리는 그런 역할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이분이 본격적인 활동, 독립운동 활동하신 것은 대종교에 입교하십니다. 1931년에 대종교에 입교하셔갖고 대종교인으로서 이제 그 독립운동을 참여해요. 그래서 이제 그 발해 농장 같은 것도 이제 그 당시 만들었고, 그리고 이분이 그 이후에 결국은 이제 1942년 소위 임오교변이라고 대종교 수뇌부들이 몽땅 체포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때 이제 21분인가가 체포가 됐는데 10분이 돌아가셔요. 옥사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혹독한 고문 그때 옥사하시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바로 안희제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1942년에 순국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시신을 후손들이 이제 고향인 경남 의령에다 갖다 묻어놨죠. 백산 선생은 정말 우리 민족운동 또 독립운동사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그런 훌륭한 분이시다라는 걸 우리가 사실 그동안 좀 간과하고 있죠. 하여간 백산 안희제 선생은 이렇게 혁혁한 공을 세우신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